영탁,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빛나는 별, 그의 여정은 에 시작되어 꾸준한 성장과 발전을 거듭해왔다. 음악에 대한 그의 뜨거운 열정은 미스터트롯 출연을 통해 대중적인 인지도를 확보하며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빼어난 연주 실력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대회에서 예상치 못한 조기 탈락의 아픔을 겪었다. 그러한 순간에도 영탁의 음악 여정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는 계속되었다. 그의 전 담임교사가 공개한 영상은 그가 학창시절 어떻게 음악적 재능을 갈고 닦았는지를 보여주며 이는 대중에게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에 대한 깊은 인상을 남겼다. 영탁은 친절함, 열정 그리고 남을 돕는 데 주저하지 않는 성품으로 묘사되며 이러한 특성은 그를 둘러싼 사람들로 하여금 경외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은 결국 한국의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미스터 트롯에서의 탈락 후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음악 경력을 더욱 발전시켜 Goodbye Invisible, Love My Angel와 같은 다수의 히트곡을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이 곡들은 그의 감성적인 보컬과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을 증명하는 예가 되었다. 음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다양한 텔레비전 드라마와 영화에서도 활약하며 가수이자 재능 있는 배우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다. 이러한 다방면에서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영탁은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고 자신의 업에 충실했다. 그는 항상 최선을 다해 팬들에게 최고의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려 노력한다. 영탁은 존경받는 재능과 인품으로 트로트 음악계의 중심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는 가장 유망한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으며 그의 앞날은 더욱 밝고 찬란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러나 성공의 길목에서도 인생은 예기치 않은 도전을 던진다. 영탁은 녹화를 3일 앞두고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이 경매에 넘어갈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집주인이 금융기관의 빚을 갚지 못해 발생한 이 사태는 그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자신의 길을 걷고자 하는 강인한 의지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다.